어서 와라. 오늘 힘들었지? 고생했다. 왕왕왕! 왕! 강아지가 나를 반긴다. 나를 발견, 반겨주는 이는 강아지다. 어서 와라. 고생했다. 어, 빨리 밥 먹어라. 그 말이 그립다. 사람이 그립다. 많이 북적북적대고 사는 시절에 사람은 삼촌도 있었고 할아버지도 있었고 할머니도 있었고 고모도 있었고 이모도 있었고 외삼촌도 있었고 외할아버지도 있었고 외할머니도 있었다. 그러나 지금 나에게 남은 것은 와 와 하는 강아지뿐이다. 강아지는 나를 좋아한다. 강아지는 나를 반긴다. 강아지 속내는 뭘까? 내가 진짜 보고, 보고 싶어서 했을까? 아니면 배고파서 밥을 달라는 것일까? 어서 놀아. 넌 힘들었지? 인간의 말은 한다. 내가 인간의 말은 나를 향한 관심이라는 것도 그 말을 뜻을 통해서 알고 있다. 그러나 강아지는 와, 와 한다. 이 말이 뭘까? 밥 줘, 밥 줘인지 어서 와라, 밥 먹으란지는 잘 모르겠다. 인간이 그립, 그리워지고 있다. 그리, 나는 인간이 그립지만 막상 인간을 만나면 인간이 또 인간과 살고 싶지 않다. 점점 내 주변에는 사람이 없어진다. 점점 내 주변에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사랑해준 사람은 없어진다. 그러니 나는 늘 외롭다. 나는 강아지를 샀고 강아지와 함께 산다. 내가 강아지와 함께 살 수밖에 없는 것은 내가 외로운데 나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인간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가끔 강아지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강아지하고 말하고 싶다.
어떤 사람이 강아지처럼 나에게 나의 말을 들어주고 나의 말을 인정해주고 나의, 나에게 순종해주는 인간이 있을까? 사람이 있을까? 그 사람이 정이 그립다. 나를 낳아주신 엄마도 있었고 나의 이모들도 있었고 나의 고모들도 있었다. 나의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나를 그렇게 사랑해주신 이모님도 돌아가셨다. 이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엄마, 이모처럼 사랑해주는 사람은 이 세상에는 없다. 근데 강아지 와 하면서 나에게, 나의 옆에 항상 있고 싶어하고 나를, 나에게, 나의 품에 있고 싶어한다. 강아지는 나의 품이 강아지의 우주다. 나는 강아지의 주인이고 나는 강아지의 신이다. 내가 강아지를 잘해주면 강아지는 기분 좋아한다. 그 나는 내가 잘해서 기분 좋아할 수 있는 인간이 없다. 나는 그런 인간이 내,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강아지처럼 나에게 충성해주고 강아지처럼 나를 사랑해주면 좋겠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찾을 길이 없다. 나는 강아지와 산다. 감사합니다.